애착심을 버려라. 우리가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거기에 뜻을 두었기 때문이다. 누가 나한테 욕을 하거나 병신이 되도록 때리더라도 참으면서 아무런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 마음에 업이 남지를 않는다. 기억한다는 것은 업이 남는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따지지 말고 마음에 간직하지 않아야 된다. 까딱만 하여도 나에게 업만 남게 만든다. 생사윤회를 벗어나지 못하고 죽었다가는 다시 나고 나서는 병들어 죽고 하는 고통이 되풀이된다. 내가 만사에 간섭만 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생사윤회가 닥치지 않는다. 이것을 믿는다는 일은 참으로 중요한 것이다. 우리는 먼저 믿음부터라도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한다. 깨쳐가지고 능력이 들어서는 것은 둘째 문제로 하고 우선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않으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우리는 망상과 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루 밥 세 끼 먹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며 애써 다퉈가면서 살아간다. 머릿속과 마음이 헝클어지고 항상 몸뚱이에 마음이 집착해가지고 너니 나니 따지면서 생사고해에서 부침하는 것이다. 그러나 마음을 깨쳐서 생사에 얽매이지 않고 날이 더웁거나 춥거나 상관하지 않을 만큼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 우리는 비로소 마음을 안심할 수 있다. 이 마음만은 생명이 있어서 생각할 줄을 안다.
물질도 허공도 선도 악도 여성도 남성도 아니어서 어떻게 변할 게 없으며 불에 탈 수도 없고 물에 젖을 수도 없고, 그러므로 마음은 태초 이전부터 그렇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러할 것이며 성불하여 중생제도하는 그 시간까지도 그대로 변하지 않는 것은 마음뿐이다. 허명자조한 경지, 나도 없고 남도 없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없는 것마저도 없는 경지에 상응을 해서 개합하고자 하거든 둘이 있다고 말하지 않아야 한다. 석가여래와 내가 둘이 아니고 개와 내가 둘이 아니며 저 태양과 지구와 내가 둘이 아니다. 이렇게 마음에 둘이 아닌 경지에 들어서면 모두가 하나가 된다. 실은 하나도 아니다. 모든 것이 나의 마음에 포용되었으면서 하나라는 숫자와 행상을 표현하여 내세울 수도 없다. 모든 것이 나의 품에 들어와 있으며 있는 그대로 나의 마음속에 포용된다. 그러나 억지로 내 것이라도 끌어들이려고 하면 오히려 그것들이 어디론지 달아나 버리고 포용되지를 않는다. 제 멋대로 않도록 가만히 그대로 두면 모든 것이 곧 나이고 내가 곧 모든 것이어서 둘이 아닌 것이다. 주관과 객관은 거리가 없다. 둘이 아니다. 우리가 육체를 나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거리를 인정하게 된다. 발과 머리 사이는 거리가 있겠지만 나하고는 거리가 없는 것처럼 나와 몸뚱이는 어느 부분과도 거리가 없다. 그러므로 등도 나의 등이면서 나이며 앞가슴도 나의 앞가슴이면서 나다. 그저 그렇게 생긴 것이 나이므로 앞도 뒤도 없는 것이다.
머리가 위에 있고 발이 아래에 있다고 하지만 그러나 머리가 나의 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발이 나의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경계란 없다. 우리의 마음은 작을 때는 바늘 끝 위에도 올라앉을 수 있고 또 클 때는 우주를 둘러싸고도 모자람이 없기 때문에 그 크고 작은 것을 말할 수 없으며 동시에 무슨 거리나 경계가 따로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그 가장자리를 볼 수도 없다. 있는 것이 없는 것이요, 없는 것이 곧 있는 것이다. 이 말은 있다 없다는 말이 모두 들어맞지 않는다는 뜻이다. 있다고 해도 안 되고 없다고 해도 안 되며 또 뭐라고 해도 맞지 않지만 표현할 글자가 하나도 없다. 본래 그 내용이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가령 있을 유자가 본래 없을 유하였더라면 없다는 뜻으로 통할 것이고 없을 무자가 있을 무라고 하였더라면 있다는 뜻으로 통하였을 것이다. 이처럼 어느 누가 처음 선정해 놓았으면 그렇게 쓰이기 마련인 것이니 글자 그 자체는 아무 의미를 가지고 있지를 않는다. 없다는 말은 우리의 약속일 뿐 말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 없다는 말이 있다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있다 없다라는 말은 확실히 없고 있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니라 다만 우리의 관념에 따라 그렇게 표현하였을 뿐 실제로는 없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다. 이 세상은 꿈 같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리 불법을 많이 들어도 별 도리가 없고 부처님 말씀 한마디도 받아들일 수 없다.
이 세상은 꿈이다. 이렇게 생각해야만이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다. 옳고 그른 것도 없고 이도 해도 될 게 없는데 다만 이 몸뚱이를 나라고 집착하기 때문에 하루 밥 세 끼를 먹어야 하고 또 전쟁을 하기 위해서 새파란 젊은이가 총 메고 전쟁터에 나가야 한다. 인간은 싸우는 그 시간까지도 살아보려고 애쓴다. 육신을 나라고 하기 때문에 공포증이 나고 억울하고 분해한다. 마음을 똑바로 갖는다는 것, 그것이 마음의 본연 자세 갖기이다. 이것을 인식하게 되면 거기에 가까워진다. 아니, 아무것도 인식할 것이 없다. 왜 그것이 꿈이기 때문에. 우리는 꿈에 부처님을 만났다. 옥황상제를 만났다. 예수를 만났다. 극락 갔다. 천당 갔다. 절에 갔다. 예배당 갔다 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꿈인 것처럼 중생을 제도하였다는 것도 한낱 꿈이다. 가령 개미 같은 곤충도 기어가다 앞에 무엇이 툭 떨어지면 가던 걸음을 멈추고 촉각을 세워가지고 가만히 더듬거리면서 따져본다. 어떤 다른 짐승이 나를 해치려고 하는가? 어떤 해를 입히려고 하는가? 아니면 우연하게 위에서 흙덩어리가 굴러 떨어진 걸 가지고 내가 놀란 것이 아닌가? 이런 것을 살핀다. 그렇게 살피다가 무슨 소리가 더 안 나면 안심을 하고 가던 길을 다시 간다. 이것도 역시 사유이다. 자기의 행동을 생각하여 보고 그 생각으로부터 판단이 나서 행동을 시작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들도 참선을 하면 마음을 깨칠 수 있다. 정신이란 것은 생명의 충동이요, 환경의 충동으로 일어난 것이며 제 멋대로 일어난 것일 뿐 본래는 아무것도 없다. 외계로부터 충동을 받기 전에는 아무 생각도 안 일어난다. 그러므로 충동에서 일어나는 생각, 그것이 어떻게 나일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은 그때그때 임시로 생긴 것이어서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거기에 충동을 받아 생각을 일으키지만 본래는 이러한 충동이 없는 것이다. 우리 인생이란 과연 어떤 것인가? 바지 껍데기 모양 따라다니기만 하다가 끝나버리고 마는 것이냐? 나는 도대체 어떤 실제인가? 여기서 나라는 말, 나라는 생각, 이것이 무엇이냐? 천파만량 파도치는 환경의 충동 속에서 우리는 우주의 주체가 무엇인지 찾을 수 없다. 바람 따라 이는 물결처럼 우리는 이리저리 불려다닌다. 불려다니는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결국 나라는 생각을 내게 된다. 이것 하나뿐이다. 나라는 생각, 이거 하나 가지고 우리가 나라고 하면서 살고 있다. 우리가 만일 나라는 생각을 놓아버린다면 죽어버린다. 일체 행동도 없어지고 아무 연구할 것이 없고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 근본적으로 이 나를 내놓고는 다른 아무것도 없다. 부처님께서 막 태어나셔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하셨다.
이 독존의 독이 뜻하는 것은 영원불멸한 것, 물질도 아니고 허공도 아니면서 영원히 살아있음을 의미한다. 나라고 하는 데에는 안 죽으련다 하는 뜻이 도사리고 있다. 죽기 싫어하는 것이 나라는 생각이다. 이 나라는 한 생각이 없다면 목을 베어가든 옷을 벗겨가든 두들겨 맞든 아무 말도 안 할 것이다. 죽어도 죽는 것을 모를 것이다. 그러니 단지 나라는 주체, 이놈 속에 나는 영원히 안 죽는다 하는 뜻이 들어있다. 동시에 나란 절대 자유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디까지나 남한테 구속 안 받으려 하고 어디까지나 자유를 주장한다. 그러므로 나라는 것은 영원불멸인 동시에 절대 자유를 뜻한다. 그러면 이것이 어찌 된 말인고 하니 바로 생명이란 말이다. 나는 살아있다는 말이다. 살아있다라는 말은 이 생명이 온갖 조화를 부리는 주체라는 것이다.